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학부모님들, 여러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말씀 묵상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물다섯 번째 시간, 스물다섯 번째 시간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그는 우리의 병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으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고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하였다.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벌을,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모두 양같이 방황하여 각기 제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넘겨 씌우셨다. 그는 짓밟히고 괴롭힘을 당하여도 그의 입은 열지 않았으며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고 털 깎는 사람의 사람 앞에 양같이 잠잠하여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가 잡혀가 감동당하고 재판당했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은 내 백성의 죄악 때문이라 하겠, 하겠, 하였겠느냐. 그는 폭력을 행한 적이 없으며 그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은 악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의 묘실은 부자들과 함께 있었다. 아멘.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뒤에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메시아의 죽음에 대해서 자신의 죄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신성모독으로 죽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사람들은 자신의 죄로 죽는다고 하면 우리 같으면 사람들의 죄로 인해 대신 죽는 것을 물, 몰아주는 것으로 몰라주는 것은 것에 속상해하고 따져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양처럼 죽으셨습니다. 실제로 양은 목자가 자신을 잡을 때 숨이 끊어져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울지 않고 죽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 어, 주일날 나눴던 그런 말씀인데요. 어, 고난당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장차 오실 메시아는 그런 고운 풍채도 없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담당하시고, 어, 그래서 그, 그로 인해서 뭐 어마어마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지내게 된다는 그 사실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예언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 메시아의 고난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음을 받고 평화, 하나님과의 참된 평화를 누린다. 그 말씀의 예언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눈 주제 볼까요? 예수님이 찔린 것은 우리의 무엇 때문이라고 하셨나요? 그가 찔림은 어, 볼까요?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예수님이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무엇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나요? 어, 오 절 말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평화를 누린다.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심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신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의 벌을 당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는 참된 평화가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이 돼서 서로 교제를 나누고 서로 동행하는 그러한 사이였었는데 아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그랬던 것처럼 근데 죄로 인해서 단절되고 맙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과의 원수가 된 사이가 바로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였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담당하심으로써 사람이 이제는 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특권, 그런 권한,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으로 인함입니다. 우리는 모두 무엇같이 어떻게 갔냐고 말씀하고 있나요? 어, 우리 양 같다라고 해요. 양같이 각기 제 길로 갔다라고 해요. 양은 이렇게 시선이 그렇게 좋, 시야가 그렇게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혼자 떨어져 있으면 막 마음대로 다니는 게 바로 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은 어, 무슨 일을 당하게 되나요? 오 절 말씀, 어, 네, 문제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라서 장차 오실 예수님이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제 이 말씀을 기준으로 앞으로 오실 예수님입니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고 찔림을 당하고 상처를 받고 징벌을 받고 채찍에 맞는다. 그러니까 고난을 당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지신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대신 지시, 우리를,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음을, 죽으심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가 살아있습니까? 아, 여러분 삶 가운데 과연 그런 은혜가 살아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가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냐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살아있고 하나님의 그러한 자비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 아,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녹아져 있는지 그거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삶이 바로 우리를 위한 삶이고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께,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삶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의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기 위함이고 또 우리가 고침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우리 몸 안에 뭔가 더러운 것이 묻어 있으면 그렇잖아요. 여러분 빨래하기 위해서 세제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이 세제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게 이 빨랫감이 소중하다고 여겨서 사람들은 이 빨랫감만 그 소중히 여기고 이 빨랫감만 생각을 합니다. 세제가 얼마나 쓰고 세제가 어떻게 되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세제가, 세제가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떻게 사용되고 얼마만큼 사용되고 또 이 사용되고 나서 어떻게 흘러나가고 사람들은 이거를 전혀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그만큼 우리 가운데 중요한데 그 보혈의 피가 보혈의 피를 우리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만 생각해서 그 피를 깨끗하게, 그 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더러워진 것들이 다 나음받는다, 깨끗하게 씻겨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몸에 묻어있는 이 죄악들을 씻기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할 수 있는데 그 보혈을 친히 고난당함으로써 친히 예수님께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은 무엇인가요? 어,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넘겨 씌우셨다. 우리의 죄를 메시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에게 다 넘겨 씌우셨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고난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들이 씻김 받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우리가 죄로 인해서 고난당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친히 그 고난을 다 담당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지은 죄로 내가 지은 값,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대신해서 그 죄값을 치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되겠어요? 죄 없는 상태가 되겠죠. 거룩한 종대가 되겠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의 유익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 다시 관계 회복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어, 성경 말씀에서 어찌 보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가장, 음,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심지어 신약 성경에 적어진 사복음서보다 더 훨씬 고난에 대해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복음서는 거의 다 사실 위주로 적어놨고, 어, 이제 이사야 말씀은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떤 의미인지를 살펴봤기 때문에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고난을 통하여서 아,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고난이 우리의 죄 때문이라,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다 그런 말이 없어요. 그냥 어, 말, 성취하기 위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고 그 십자가 지신다 그런 말만 있지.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 그 이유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오늘 말씀을 다 알고 있겠죠. 그 말씀을 다 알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까지 이 말씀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잘 깨닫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나, 부활하고 나서는 그들이 이제 눈이 열려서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욱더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 그 예수님이 어, 어떻게 고난당하셨는지 더욱더 알게 되는 역사가 오늘도 말씀 가운데 있었겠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태어나셨지만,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왜요? 이 십자가의 사건은 그때 당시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해당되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질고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친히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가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십자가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 가운데 열린다는 거죠. 예수님의 고난, 우리 안에는 마음이 아프고 참 애석한 일이지만 그 고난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함께할 수 있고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바라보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늘 함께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늘 생각하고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역사하신 주님, 우리 안에 늘 함께하신 하나님, 하나님 더욱더 주님 바라보기를 원하며 주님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여 밝히 드러나 주시사 더욱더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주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우리의 죄 때문에 대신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늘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모습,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녹아 들어가지 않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 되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말씀, 내일도 역시 말씀 묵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어, 잊지 마시고 말씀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내일 보겠습니다.